20평형대를 리모델링 30평을 주면 좋은데 40평을 리모델링해서 50평 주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최근에 얘기 나오는 게 시청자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뭐 여기 신당동 남산타운 넓은 평이라고 한다면 42평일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42평 아파트고 이게 지금 리모델링 팔려고 했는데 갑자기 리모델링 한다 그래가지고 금액이 뛰었죠.
예. 예. 예, 뛰었는데, 리모델링이 굉장히 뭐, 오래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원래 리모델링, 재건축, 재개발, 뭐 개발은 다 오래 걸립니다.
아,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개발이 빨리 된 개발은 없죠, 지금까지.
예. 아, 예.
예, 다 개발은 오래 걸려요. 그런데 개발이 오래 걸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되게 많이 뛰죠, 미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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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그죠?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개발이 될 걸 예상해서 예상되는 수익을 미리 가격을 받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미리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 리모델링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나 이거 팔아버려야겠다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예. 예. 아, 그래요?
자, 한남 뉴타운이 그 2005년도에 지정이 됐어요.
예.
뉴타운으로. 그죠?
아, 예.
근데 2019년인 지금 13년이 14년이 지난 지금도 개발이 안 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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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근데 그 당시에 4억 가던 아파트가 지금은 10억, 11억이 간단 말이에요. 빌라가.
아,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근데 아직도 개발이 안 됐는데.
예, 예, 예.
즉 주변에 좋아질 걸 예상하고 사람들이 미리 항상 뛰는 거예요.
음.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그리고 40평형대 90년도 또는 80년도에 지은 40평형대 아파트, 재건축을 하지 못하는 40평형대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 걱정이 좀 많으세요.
예, 예.
왜냐하면 리모델링 하기에는 아파트가 너무 크죠.
예. 예, 그런데 이게 저기 두 개 진다 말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20평형대를 리모델링해서, 예, 제가 좀 얘기 좀 할게요, 우리 시청자분.
예, 예.
20평형대를 리모델링 30평을 주면 좋은데 40평을 리모델링해서 50평 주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런데 최근에 얘기 나오는 게 이 40평형대를 가지고 30평이든 40평 하나 주고 10평이든 20평 아파트 하나 더 준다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내가 살고 싶은 아파트에 살면서 나머지는 월세 받으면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본다면 서울의 40평형대 아파트가 지금 블루오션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하나 더 주는 식으로 리모델링 진행할 수 있다 그러면 40평대가 투자 가치가 있는 거죠.
아, 예, 예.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게 내가 살고 월세 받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게 어쨌든 좋은 쪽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거를 기다려야 돼?
아, 예.
아니면 팔아버려야 돼요?
아, 그래서 그때 가서, <laughs> 예, 이게 혼돈이 돼갖고 지금 그래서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다리시라니까요.
아, 예.
무슨 말 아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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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남산타운이 개발이 안 되고 늦더라도 서울이나 분당이나 여기에 해당되는 아파트 40평대 중에 하나가 1 플러스 1로 개발이 돼서 잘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 다음날 남산타운은 바로 뛰어요. 그러니까 남산타운이 꼭 개발이 돼야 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남산타운 바로 옆에가 용산이죠.
예, 예, 용산.
용산이 좋아지면 남산타운은 뛰어요.
예.
남산타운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용산이 좋아지는 거 남산타운이 왜 뛰어? 그냥 뛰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친구 옆에 있으면 이상하게 나도 공부하게 돼요.
<laughs>
그런 개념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아셨죠?
예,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네.